뭐야? 콜라 큰 걸로 먹자. 콜라 큰 거 못 먹어?
이거 있어. 내려봐.
아, 라지. 시우버거 먹어봤어?
라지 세트가 따로 있네.
아, 라지 세트 먹자. 되게 싸네, 라지 세트.
빨대 하지 말까, 여보?
그래?
나 속이 너무 안 좋아. 비타민 먹어서 그런가?
왜? 아, 햄버거 먹으면 괜찮아지.
근데 내가 사과를 먹었는데 사과 먹고 비타민 먹어.
더블 치즈버거가 정식 메뉴로 나왔네.
원래 뭔데?
원래 메뉴판이 없었는데.
진짜 치즈버거 먹네, 여보?
응.
내가 치즈버거 먹으라고 했는데. 그냥 치즈버거 먹어야지, 제일 싼 거.
진짜 빈약하다. 오랜만에.
이거 왜 먹어? 이거 먹어, 여보.
아니야, 안에 피클이랑 양파도 있어. 패티가 두 장이야, 이거.
이거 왜 먹어? 그럼 따라이 타고 대학로 갈까?
에?
<laughs> 엄청 언덕이지?
오르막이야.
근데 오르막땡 항상 내리막이 있잖아.
오르막을 다 못 올라.
여보, 나 오늘 그거 살 거야. 이거 뭐지? 톡. 톡. 이거 뭐지? 톡. 톡 하는 거 뭐지?
몰라.
<laughs> 여보도 생각 안 나, 지금.
아니, 원래 이름 몰라, 나.
이거 예쁘다. 러브.
뭐야, 돈이 있어?
아, 자꾸 신발 밟지 마, 여보. <laughs>
<laughs> 현금이 어디 있었어? 어, 여기 카드도 되나 봐.
근데 우리 여기 하나 줘.
하나죠?
어머. 저분이 하나 주셔.
그래?
<laughs> 하나 줘 살까, 여보?
아니?
여보, 나 녹두 사고 싶었는데. 여보가 녹두를 세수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왜?
이거 봐봐. 열을 내리고 독소를 빼주는 작용을 한대, 여보. 이렇게 조그만 거 하나 사서 해볼래? 녹두로 여보 세수해봐. 봐봐, 여드름이나 습진. 여보 지금 습진이잖아.
나 습진 아니야.
그러면 뭐지?
몰라.
아니면 이게 녹두고 핑크 클레이 오트밀? 크기 한 이 정도는 되나? 너무 큰가?
그래. 몰라?
이 정도랑 이렇게 사자. 두 개. 두 개만 사자. 우리 비누 있으니까. 알았지?
그래.
더 살 거.
없어, 없어, 없어.
너무 귀여워. 도장이. 세상에.
뭐뭐 들어갔는지 해주는 거야?
그러신가. 이거 봐. 너무 귀엽다. 선물 받은 기분이야. <laughs> 대박. 아! 비닐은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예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기 친구가 와가지고.
아, 케이스도 사고 싶어.
어?
여보, 케이스.
케이스가 뭐야? 케이스?
응. 케이스 이렇게 노래진 거 이제 그만 쓰고 싶어. 얘 어때? 노랑이로 사야겠다. 왜냐면 이거 케이스가 노래져서. <laughs>
이거 휴대폰 위에 붙이는
아, 진짜요? 아.
이거.
그럼 그립톡만 살까?
그럼 그립톡만 사게 예쁜.
아, 진짜요?
실리콘인데?
우리 실리콘인데?
아닌가?
젤리? 모르겠어요, 그거. 어떡하지?
<laughs>
<laughs> 이렇게? 아, 귀여워! 이렇게 해주세요.
살균 처리 다 해서 넣은 거라 벌레 이런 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세탁은 이렇게 커버 벗겨서 네네 할 수 있게.
아, 세탁을 할 수 있네. 여보, 우리 하나 살까? 오빠만 쓸 거지? 오빠가 좋아하잖아. 하나 살까?
너 안 쓸 거잖아.
마음에 드시는
엄청 많은데?
2층만.
어. <laughs> 들어가지 못해.
여보, 우린 술을 안 마셔. 술잔이잖아. 헉? 물잔으로 할까? 찻잔? 어때? 너무 예쁜데? 아니야, 우린 술을 안 마셔. 이거 사서 뭐하지? 술잔이지? 물잔으로 먹어도 되잖아.
그럼 뭐든 담아 먹으면 되지.
그래? 그러면은 살까? 얼마인 줄 알아? <laughs> 2,000원 비싸다. 인정.
난 위에가 맞는 것 같아. 아씨, 드디어. 지금 네 번째 띄고 있습니다.
접착력 다 떨어졌겠다.
저는 손가락이 길어가지고 위에 붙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애플 마크 위에 붙였습니다. 아, 밑에. 그래서 이렇게. 약간 지금 딱 맞는 것 같아요. 위치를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다릅니다. 제가 손가락이 더 길거든요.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어? 뭐야? 세트인가 봐, 지금. <laughs> 내 신발이랑. 가자. 아, 노래 너무 좋다. 노래 너무 좋아. 나 박효신 너무 좋아할 것 같아. <laughs> 여보, 나 박효신 왜 그동안 안 좋아했지? 너무 좋아. 가사 좀 들어봐. 너무 좋아.
내가 몇 번을 말했는데.
아니, 어떻게 이런 가사를 썼지? 내가 그때 버블티를 먹고 있었지. 아, 그 전에도 몇 번 말했지, 여보가.
카페 이용하러 오셨어요?
네.
저희 9시가 마지막.
아, 진짜. 아, 어떡하지, 그러면. 이거 커피 마시려고 그랬지. 알겠습니다.
가세요.
이케아 이거 엄청 많은 체어잖아.
응,
알토가 만든 거거든, 원래는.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많이 봤지.
응.
이것도 조지 넬슨이 만든 거고. 이런 것도 다. 이거 많이 봤지. 이것도 임스 체어야. 그리고 <laughs> 비밀의 방이었어.
띠용?
선문 요번에 에세이로 나온 건데 이거 하나 살까?
아니.
아니? 인터넷 살까? 인터넷.
집에 아직 안 익은 건 많지?
한 권밖에 없어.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 사고 싶어? 그래?
세 건 44,300원 계산해 드릴게요.
필터커피네.
영수증 드릴까요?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커피를 못 마셨네. 뭐가?
우리 오늘 춘우장에서 33,100원밖에 안 썼어.
그래? 이건 얼만데?
그거는
이거는 14,000원,
44,300원.
7만원, 8만원 썼네.
그리고 우리 밥 먹을 때 26,000원, 7,000원 먹고, 내가 공차도 먹고, 그리고 내가 빵도 이거 표베리 베이커리도 샀잖아.
10만원 썼네. 여기 아니야. 아,
그럼 딱 10만 원 쓴 거야.
10만원 넘게 썼지, 그러면.
15만 원은 안 썼어.
근데 내가 10,000원 벌었으니까
뭘 만 원을 벌어. 여보, 그거 진짜 내 논리 아니야?
10,000원 번 거지.
어, 알았어, 알았어.
벌었잖아, 10,000원.
그리고 우리 그것도, 우리 교통비도 많이 안 썼어.
쓰긴 썼지.
근데 우리 차 안 가지고 와서 그래도 기름값 아끼고. <laughs> 뭐하냐? 책 처음 사냐? <laughs> 안녕. 안녕.
안 보여?
안녕.